오늘 여기가 토요일인데 이제 오늘은 여유 있게 좀 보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좀 쉴 겸 아이들이랑 점심 먹고, 그리고 지금 아이들은 놀고 있고 저는 이제 공원에 자리 잡고 자리 깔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자리 깔고 노는데 이거 한번 보여드릴까 해요. 이게 뭐냐면 저희 남편이 저번 주에 새로 샀대요. 저도 이거를 집에서 하고 있길래 시끄럽고 뭐 좀 부피 차지하는 것 같아서 접어갖고 한번 가져와 봤거든요. 이게 이름이 Lazy Chair? Lazy Chair이에요. 주머니같이 생긴 애를 여기 한쪽을 이렇게 벌려서 통이거든요. 근데 바람을 쓸어 담아요. 바람을 잘 담겨? 그래서 얘를 이쪽에도 한쪽 주머니가 있거든요. 근데 얘 한쪽 주머니도 이렇게 담고 얘를 이렇게 말아요. 말아서 뚱뚱해졌죠? <laughs> 그러면 그래서 얘를 이렇게 동그랗게 만 다음에 얘를 이제 클릭. 간단하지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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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는 거랍니다. 그래서 이름이 Lazy Chair이래요. 근데 제가 바람을 빵빵하게 못 불어서 좀 불량품처럼 보이네요. 근데 이렇게 그냥 앉아서 온 김에 이제 여러분이랑 같이 영어를 공부해볼까 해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이랑 그동안 요번 주는 저희가 영어 공부를 많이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엄마들을 위한 특별한 <laughs> 시간이라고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어머님들 중에 이렇게 아직 취학 전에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계신 분들 중에, 아니면 이제 좀 학교를 갈 때라도 엄마가 약간의 얘기를 해주면서 보내야 되는 상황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상황들을 포함을 해서 하루 동안 아이랑 같이 어떤 얘기를 영어로 간단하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볼게요. 이제 어머님들이 이제 아이를 깨우면서 이제 하루가 같이 시작이 되죠. 그렇게 깨울 때 뭐 wake up, 뭐 get up, 뭐 good morning, 뭐 sweetie, 뭐 이러면서 시작을 하죠. 예, 이런 간단한 표현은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하나 좀 아시면 좋을 듯한 그런 문화적 차이가 있는 게 있어요. 뭐냐면은 저도 그렇거든요. 근데 한국 분들 빨리빨리 진짜 많이 하잖아요. 빨리빨리, 빨리 밥 먹어, 빨리 씻어, 빨리 준비해, 빨리 신발 신고, 빨리 차에 타고, 빨리 내려. 이렇게 빨리 한 번도 부족해서 어떨 때는 빨리빨리 우리끼리 두 번씩도 쓰는데, 그렇게 빨리빨리 할 때는 이 문화에서는 막 아이를 좀 이렇게 종용을 하기보다는 그냥 hurry up, we have to go. 뭐 우리 이렇게 좀 서둘러라. 우리 가야 돼 빨리. 이런 정도는 말을 하지만 밥 먹을 때도 뭐 finish it quickly 아니면 뭐 신발 신을 때도 put your shoes on quickly 이런 식으로 그 quickly를 그렇게 많이 쓰지는 않아서 한국말로는 그 말씀을 영어로 하시고 싶더라도 영어로는 그렇게 하는 게 약간 어색한 거가 있다는 거를 같이 알아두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어머님들이 아무래도 엄마가 아이들한테 가르쳐 주면 좋은 말들이 있어요. 뭐냐? 아이가 싫어, 안 해요, 뭐 이런 말을 하는 거는 가르치는 게 그렇게 나쁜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누가 특히나 신체에 자꾸 손을 댄다거나 괴롭힐 경우에는 반드시 stop과 no라는 거를 말을 하는 거를 어머님이 가르쳐 주시면은 아이들이 이제 학교에서 그렇게 할 수 있겠죠. 엄마가 영어로 말을 안 해주면 아이가 학교에 가서도 그렇게 하기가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그 말만큼은 저희가 영어를 같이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이런 얘기들 해요. 어머님들이 만약 누가 괴롭히면 싫어, 하지 마 라고 말하고 걔가 그래도 계속하면은 선생님한테 말씀드리렴 이 얘기는 하죠. 그래서 그 말만큼은 우리 같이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때는 say no, stop when someone bothers you and tell your teacher when he keeps doing it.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돼요. Say, 말해, no, stop, 하지 마, 그만해, 뭐 이렇게 말을 하라는 거죠. When someone bothers you. 누군가 너를 귀찮게 한다면. 그리고 tell your teacher, 말을 하렴 너네 선생님한테 when he keeps doing it. 그러니까 그 아이가 만약에 계속 그렇게 한다면, 저는 그냥 남자아이로 그냥 잡았지만 뭐 그 말씀은 뭐 she로 바꾸셔도 괜찮죠. 그래서 한 문장으로 우리 다시 하면 say no, stop when someone bothers you and tell your teacher when he keeps doing it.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아이한테 너가 싫어, 그만해 라고 말을 하렴. 그리고 선생님한테 말씀드려 만약 그 아이가 계속 그래도 한다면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말만큼은 아이들한테 영어로 이렇게 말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아이들 데리고 오면서 어머니들 그러죠. 집에 가자마자 화장실부터 가서 손부터 닦아 이런 얘기 하시죠? 네, 영어로 as soon as, as soon as, 근데 as soon이니까 as soon as you get home, go to the bathroom and wash your hands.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우리 이제 아이들이 화장실에 씻으러 가면 어머님들이 이렇게 조그만한 계단 같은 의자 있잖아요. 그거에 올라가서 물부터 틀고 손 뽀득뽀득 닦으렴 뭐 이런 말씀 하시죠? 그때 그 의자를 stool이라고 불러요. stool. 그래서 step on your stool, 네 의자 위에 올라가서 and turn on the faucet. 굳이 말씀을 하시자면 turn on 이제 이렇게 키는 거죠. 열어 놓는 거죠. 그 물을 turn on the faucet. 그러고 나서 이제 wash your hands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런데 어머님들이 여기서 조금 더 진도를 <laughs> 나가셔서 그냥 닦는 거 만족 안 하시고요. 옆에서 이제 보시다가 뽀독뽀독 깨끗이 닦아 이러잖아요. 뽀독뽀독. 그럴 때는 I want you to clean your hands squeaky clean 이렇게 하시면 돼요. 우리 왜 설거지 할 때 뽀도닥 소리 나면 그게 squeaky 한 거거든요. 그래서 I want you to wash your hands squeaky clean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보통 어머님들은 저녁 먹기 전후로 이제 숙제를 시키는 경우들이 많죠. 근데 보통은 저 같은 경우는 저녁을 먹기 전에 미리 숙제를 시키는 편이에요. 그래서 I want you to do your homework before dinner 이렇게 말씀을 이제 하시면 돼요. 네. Do your homework before dinner. 그러면 이제 숙제하렴 저녁 먹기 전에 이렇게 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또 이제 저녁 먹기 전에 어머님들 하시는 말씀 있으시죠? 야, 빨리 다 치워. <laughs> 이거 하잖아요. 우리 장난감 갖고 놀던 거 다 치우고 clean up 하잖아요. clean up. 근데 다 치워 이렇게 좀 강조를 하시려면요. Clean all these things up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Clean all those things up 뭐 이렇게 강조를 하셔도 돼요. 그래서 clean up 하면은 이제 아이들이 다 알죠. 이거 노래도 있어요. 그래서 학교에서 항상 아이들 배우는 노래 있거든요. Clean up, clean up, everybody <laughs> clean up 이거 있어요. 그래서 clean up 청소한다. 저녁을 먹을 때 엄마들이 이제 아이들을 다 청소하라 이래놓고서는 dinner is ready, 저녁이다. Dinner, dinner time 우리 이러죠. 저녁 시간이다. 이제 너 자리에 와서 앉아 이러잖아요. 그때 그냥 간단히 come and sit down 이렇게 하시면 되죠. 근데 너 자리까지 꼭 강조를 하시려면요. Come and sit down in your seat 여기까지 하시면 돼요. 그래서 in your seat. 그래서 come and sit down in your seat. 그러면은 너 자리에 앉아라고 굳이 강조를 하셔서 말씀을 하실 수가 있죠. 그리고 어머니들 이제 아이들 밥 차려주고 나면 맛있지? 맛있지? <laughs> 이거 우리 잘하죠. 그때 is it yummy? Yeah, yum yum 할 때 yum yum. 진짜 맛있는 거를 oh, is it yummy? Is it good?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우리 아이들이 보통은 초록색이랑 갈색 음식을 잘 안 먹으려는 경향이 있대요. 그래서 어머니들이 이것도 한번 먹어봐, 이것도 먹어봐, 우리 이렇게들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why don't you try this? 그러니까 why don't you 이거를 붙이시면은 뭐 해보는 것 좀 어때? 이런 말이 돼요. 그래서 why don't you try this? 이거 한번 먹어보는 거 어때? 이런 말씀 하실 수 있어요. 아이들이 음식을 먹기 싫어할 때가 있으면은 그래도 일단 한번 먹어봐. 그래도 정말 싫으면 그때는 안 먹어도 돼. 우리 어머니들 이런 얘기 하시죠. 근데 이때는 우리가 한국에서 많이들 배우신 그 문법 그래서 have to와 그리고 또 must 그리고 뭐 should. 한국말로는 다 뭐뭐 해야만 한다라고 배웠지만 사실 조동사는 굉장히 <laughs> 큰 뉘앙스의 차이, 그러니까 어감의 차이를 가지고 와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일단 한번 먹어봐. 그런데 싫으면 먹지 않아도 돼 하잖아요. 그러면 첫 번째는 어머니 생각에 먹는 게 옳은 쪽이잖아요. 내가 생각했을 때 right 하면은 have to라는 의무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should 쪽으로 가요. 그래서 you should try at least once. 일단 한번 먹어보렴. And if you don't like it, 만약에 너가 그게 싫다면은 you don't have to eat it again. 너는 꼭 그거를 굳이 의무적으로 다시 먹을 필요는 없어. 지금 뭐 해야만 한다라는 의미를 한국말로는 갖겠지만은 는 I think 뭐 something is right, 뭐 doing something is right. 그러니까 뭔가 하는 거가 옳다라는 쪽으로 갈 때는 should가 맞고요. 의무적으로 너무 갈 때는 이제 have to로 가는 거죠. 네, 그래서 사실 조동사는 굉장한 말의 어감의 그 큰 차이를 가지고 와요. 그래서 조심히 잘 써야 되는 부분이 있답니다. 한 문장으로 다시 연습을 하시면 You should try at least once. And if you don't like it, you don't have to eat it again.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돼요. 우리 또 엄마들이 밥 먹는 시간에 또 말씀을 많이 하시는 게 골고루 먹어야지 튼튼하고 뭐 예뻐지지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죠? 때는 you have to eat different kinds of food to grow up big and strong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돼요. 그런데 사실 튼튼하고 크고 튼튼하게 자라지 이거에서 여자아이 경우일 때는요. A big girl 이라는 말을 써요. You have to eat different kinds of food to grow up to be a big girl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 있고요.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a big boy 이렇게 말을 많이 해요. 그래서 big girl 대신에 You have to eat different kinds of food to be a big boy. 뭐 이렇게 말씀을 하셔도 됩니다. 우리 집에서도 그렇지만 밖에 나가서 어머니들이 꼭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뭐냐면은 한 자리에 앉아서 왔다 갔다 하지 말고 한 자리에 앉아서 밥 먹으렴 이런 얘기들 하잖아요. 그럴 때는 한 자리에 쭉 그 상태로 있는 거는 stay예요. stay. 그 그림이. 그래서 stay in your seat while you're eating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Stay in your seat while 뭐 하는 동안에 you are eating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stay in your seat while you are eating. 그리고 우리 다 먹고 나면 아이들한테 너가 먹은 그릇이랑 컵은 싱크에 넣으렴 이런 것도 가르쳐 주시죠? 그때는 놓다라는 그림 put 기억나시죠? 그래서 put your bowl and cup in the sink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그러고 나서 이제 밥을 다 먹었는데 아이들이 그래도 에너지가 찼으니까 또 가만히 있지를 않아요. 뭐를 하냐.
밥 먹고 나서 방방 뛰거나 빙글빙글 도거나 점프하지 말으렴. 그러면 토할 수 있어. 우리 어머니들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영어로 바꾸면요. Don't do 뭐 어쩌고를 이렇게 할 수 있겠지만 간단하게 no jumping, no running around, and no stomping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밥 먹고 나서 점프하거나 콩콩거리거나 빙글빙글 돌지 마. 그러면 토할 수 있어 라고 영어로 하실 때는 no jumping, no stomping, no running around, then you might throw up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No jumping, no stomping, no running around, then you might throw up. Throw up은 이렇게 다 개연해서 위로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토할 수 있다고요. 토할 수 있는 그 정도가 좀 그럴 수도 있고 안 그럴 수도 있고 그 확률은 좀 떨어지기 때문에 예, might 라는 조동사를 써서 한번 얘기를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아이들이 씻는 시간이 오면 어머니들이 양치하고 세수하고 목도 닦고 우리 똥꼬도 닦아 이런 얘기도 하시잖아요. 이제 좀 크게 되면은 그럴 때는 brush your teeth and wash your face and neck. 그리고 이제 우리 그 아이들의 그 밑에 부분을 닦는다고 할 때는요. 굳이 막 <laughs> 한국어에 적나라하게 똥꼬에서 막 asshole 이런 거 절대 하지 않고, 똥꼬에서 절대 그렇게는 말하지 않고요. Bottom 정도로 말씀을 하시면 돼요. 병원에 가셔도 그냥 bottom 정도로 말씀을 하시면 되는데 사실은 아이들이랑 같이 엄마랑 이렇게 비밀스러운 단어를 만들죠. 그래서 wee wee 아니면 뭐 pee pee 뭐 이런 식으로 단어를 만들어서 뭐 wash your pee pee, wash your wee wee 뭐 이런 식으로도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런 게 이제 가서 깨끗이 닦으렴 할 때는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는 아이들 다 씻었으니까 자러 들어가겠죠? 예, 잠자기 전에는 우리 뭐 time to go to bed 뭐 이렇게도 하지만은 off to bed 라는 말이 있어요. Off. 우리 다 끝나서 이제 꺼지는 거죠. 일선의 현장에서. 그래서 off to bed 이렇게 말씀하여 off to bed 하면은 명령적인 말은 아니에요. 자러 들어갈 시간 뭐 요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이들 이제 nighty night 이란 말이 있어요. 잘 자기, 잘 자렴 이런 말 할 때 nighty night 이란 말도 있고요. 그리고 또 sleep tight 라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자렴, 푹 자렴 이란 말도 있고 잘 아시다시피 또 예쁜 꿈 꾸고 자, sweet dreams 우리 이런 얘기도 하죠. 그래서 아이들의 일과를 아침부터 한번 저녁에 자기 전까지 영어로 간단하게 어머님들 쓰실 수 있는 말들 같이 해봤어요. 그래서 어려운 말, 긴 문장을 하기보다 이렇게 짧은 문장 조금씩이라도 이제 어머님들 입을 떼시기 시작을 하면은 이제 더 긴 말이 이제 하시기 편하시겠죠. 네, 여러분 그러면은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
Bye.
<laughs>
Bye.
안녕. 안녕, 여러분.